그리고 이건 또 뭡니까? 어? 장경태 국회의원 폭행 시 가중처벌 법안. 이건 또 니 좀 때리면 안 돼? 그렇게 맞기 싫어? 어? 의정활동 방해하는 폭력행위 무겁게 처벌. 야, 지금까지 국회의원들 많이 맞았어요. 꽤 많이 맞았어. 아니, 최근에도 저 문재인 정권 때 저 김성태 저 단식하다가 니네 민주당 지지자한테 그 라이트 진짜 제대로 얻어맞았잖아. 단식하다가. 그 영상 아직까지 떠 있어요. 그 봐봐, 유튜브에. 거의 마이크 타이슨의 후기야. 그거 제대로 맞아가지고 굴렀다고. 맞기 싫으면 다른 정당이 맞았을 때 이걸 가져와야지. 니네들 이번에 계란, 계란 한 대 맞았다며, 백혜련이. 그 계란 하나 맞기 싫어가지고. 이게 이재명네들의 수준이에요. 이게, 이게 정치도 안 돼요, 정치도. 정말 맞기 싫으면 딴 놈 맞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국힘당 놈 또 맞을 거 아니야? 또 국힘당 왔다 갔다 하다가 그때 내라고, 그때. 지들 맞으니까 내. 어? 별로 세게 맞지도 않았는데. 아, 어디서 씨 지들이 니들이 할 수 있는 게 뭔데? 얻어 터지는 것밖에 더 있냐 니네들이. 그거 그거 맞기 싫어? 그거 맞기 싫으면 국회의원 하지 말던지. 이 수준들 보세요 진짜. 어? 그 이재명 오늘 같은 날은 무조건 나갔어야죠. 어? 아니 아니 이재명 간신배들은 헌재도 이재명 편이고 법원도 이재명 편이고, 어, 헌재는 윤석열 팔 대 영으로 끝내줄 거고 법원은 다 무죄 준다고. 그렇게 법원이 이재명 아끼는데 왜 안 나가? 어? 그렇게 이재명 아껴주는 법원에 나가야지. 과태료 삼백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삼백 딱 걸리잖아요 한번. 나도 재판할 때 그런 경우 수두룩한데 그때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다음번에 또 안 나오잖아요. 강제구인 들어가요. 이게 법원이 연결돼 있잖아. 이재명 하는 짓 봐라. 아니 증인으로 불렀는데 무, 이렇게 무작정 안 나오는 증인이 어디 있습니까? 어떤 증인도. 이재명 뭔데 안 나오는 거야, 뭔데. 이러면은 젊은 재판관들한테 야, 쟤 너무하네. 난리야 되겠네. 이러면은 구속되는 수도 있지. 이번 수요일 날도 구속되길 바라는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수요일 날은 일 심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일 년이어서 그건 구속은 어려울 것 같고, 이재명 구속되기 가장 좋은 거는 위증교 사건입니다. 그거는 징역, 징역 이, 삼 년 나올 거거든. 그럼 집행유예가 안 따라가요, 그거는. 이따위로 나가면 구속되는 거지, 이거. 그러면 차라리 헌재하고 법원하고 싸우자 그러던지, 뭐 헌재 이재명, 헌재하고 법원 다 이재명 잘해준다며. 근데 왜 이따위로 나오냐고. 앞뒤가 맞게끔 행동해야 될 거 아니야.